그런 우리 청소년들과 함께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그 친구들과 어떻게 함께하면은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 자, 우리가 그 안에서 청소년들과 함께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우리가 함께하시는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데 있어서 서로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케이스를 갖고 다닌다면은 관계가 훨씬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케이스를 우리가 풀어보면 어떻게 풀어볼 수 있냐면요. 첫 번째는 compliment라고 해서 칭찬입니다. 우리가 다른 누군가와 함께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학생들을 만나러 가가지고 학생들을 만나는 데 있어서, 그리고 혹은 내가 관리자로서 우리 선생님들이 사무실에 오시거나 아니면 줌 회의 같은 거를 할 때 딱 만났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뭘 하면 좋을까요? 숙제는 다 했니? 선생님 수업 그거 다 했어요? 라고 우리가 이제 너무 오피셜하게 들어갔을 때 상대방의 느낌이 어떨까요? 네, 상대방이 나에게 느끼는 느낌은 굉장히 좀 차갑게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들과 함께 온전히 내가 마음에 품고 있는 선한 의도대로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웜업을 할 필요성이 있는데, 그 첫 번째, 바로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칭찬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 서한이 선생님께서 끼고 계시는 안경, 하얀색 안경이 서한이 선생님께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 장은희 팀장님께서 굉장히 밝은 방에 앉아 계시는데 아까 제일 먼저 이렇게 화면도 켜주시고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는 모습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다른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상대방에 있어서 다소 좀 오피셜하거나 이렇게 다가가는 게 아니라 칭찬으로서 다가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다 이런 기본기에 다 갖춰져 계신 분들이시라서 너무 쉬우실 수 있는데, 칭찬은 어떤 것을 칭찬하는 게 가장 좋죠? 네, 그렇죠. 상대방이 갖고 있는 그대로를 칭찬하는 게 가장 좋은 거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청소년 같은 경우는 더더욱 예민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 청소년한테 있는 것을 칭찬할지라도 부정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에게서 보이지 않는 다소 과장된 칭찬을 할 경우 아이들이 거기에 공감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온전히 그 아이들이 갖고 있는 그대로를 칭찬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아이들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사무실에 들어오시거나 아니면은 줌으로라도 미팅하고 그러실 때 보면은 우리 선생님들 다들 열심히 예쁘게 꾸미고 나름대로 가꾸고 오신답니다. 그렇다면 관리사분들이시라면은 우리 선생님들 딱 만나보면은 어떤 걸 먼저 해주시는 게 좋을까요? 그렇죠. 그런 작은 정성에도 우리 칭찬으로 시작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요, 바로 acknowledge, 인정입니다.
우리가 그 학생들에게 있어서 불편한 마음이 만약에 생기시잖아요. 이유가 뭘까요? 굉장히 오만 가지의 이유가 다 있을 거예요. <laughs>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무엇이 내가 저 아이로 인해서 불편을 겪고 있을까? 내가 왜 학부모님 때문에 불편해 있을까? 내가 왜 우리 선생님 때문에 불편해 있을까? 내가 왜 우리 관리자 때문에 불편해 있을까? 그 이유는 생각보다 되게 의외로 심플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은 내가 상대방을 온전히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게 아니라 나의 필터를 기반으로 내 필터에 맞추려 하다 보면은 거기에 안 맞을 수 있겠죠. 그러다 보면은 불편을 겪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상대방들과 어떤 사람과 소통을 하더라도 큰 불편이 있지 않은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온전히 존중하는 사람들은, 인정하는 사람들은 그런 불편을 덜 겪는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우리 선생님들, 청소년들 만나거나 함께하는 동료들을 바라보거나, 그리고 또 우리 관리자님께서는 함께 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코치님들을 바라보시거나, 그리고 우리 선생님, 코치님들은 우리 관리자를 바라볼 때 상대방들이 갖추고 있는 그대로를 인정할 때 서로가 굉장히 편안해지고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 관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S, support입니다. 저희가 방금 앞단에서 인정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것과 함께 다른 누군가에게, 우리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 학생에게, 학부모님께, 그리고 관리자분들은 우리 선생님들께, 그리고 선생님들은 우리 관리자님께 무언가 도움을 드렸는데 상대방이 그 도움을 감사할 줄 모른다거나 받아들일 줄 모른다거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가끔 우리가 불편해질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잘 돌아보면은 누군가를 우리가 지지해주고 함께해주고 도움을 주어야 되는 게 맞는데, 그때 돌아보면 우리는 상대방에게 서포트한 게 아니라 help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help라고 하는 도움은 상대방이 나에게 직접적인 도움을 요청했거나 아니면은 정말로 본인 스스로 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들에게 주는 게 바로 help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help라고 하는 것은 나의 도움을 받은 상대방이 나에게 굉장히 무척 감사하겠죠. 근데 서포트라고 하는 지지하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무언가가 부족하거나 할 줄 모르는 사람을 돕는 게 아니라 원래 잘할 수 있는 사람을 우리가 그 사람이 더 잘할 수 있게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도와주는 게 바로 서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포트할 때의 특징은 뭐가 있냐면은 상대방이 다 또한 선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의 이 선한 마음에 대해서 굳이 감사하다라는 표현이나 어떤 반응을 보이지 않아도 내가 불편해지지 않는 것. 그러니까 온전히 상대방을 위해서 지지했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면은 굳이 제가 불편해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줘서 좀 마음에 불편이 일어났다라면은 그거는 가만히 나 스스로를 조금 들여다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떤 걸 들여다봐야 될까요? 네, 내가 정말 상대방을 위해서 도움을 준 건지 아니면 내가 만족하기 위해서 도움을 준 건지를 한번 돌아보면은 와, 그런 나의 모습을 직면하는 순간 깜짝 놀라게 되더라고요. 저도 이것을 인지하고 알아차리고 난 다음부터는 이렇게 하지 않으려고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뭐냐면 저는 정말 사람을 너무나 좋아하고 사람과 사람이 더불어 사는 것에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정말 많은 소통을 하다가 상대방들이 그것에 대해서 너무 무반응이거나 아니면 고마워하지 않으면은 제 마음이 어땠냐면 정말 불편했어요. 왜? 아니 나의 이런 마음을 왜 상대방들은 몰라주지? 그리고 내가 이 정도까지 했으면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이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한편으로 제가 이제 코칭이라는 것을 통해서 저 스스로를 돌아보고 알아차림을 갖기 시작했을 때 제 곁에 있는 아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은 정말 그 코칭계에는 굉장히 많은 스승들이 계십니다. 근데 이런 분들의 모습을 딱 보았더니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었어요. 이런 진짜 스승과 같은 분들의 모습을 보면은 다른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그리고 다른 누군가에 위해서 나의 시간을 할애하고 난 다음에 굳이 상대방들이 나에게 그것에 대한 표현을 하지 않아도 온전히 상대방이 그것으로 인해서 무언가 도움을 받았다라면은 그것만으로 만족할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청소년들과 함께 소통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관리자님들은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소통하는 데 있어서 선생님들도 곁에 있는 많은 분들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 그냥 나의 도움으로 인해서 그들이 원하고자 하는 것들을 얻었을 때 그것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뿌듯해하면서 지속적인 지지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이게 바로 서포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네 번째는 E, encouragement입니다. 바로 격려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이 격려하는 마음을 가끔 왜곡되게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경우가 꽤 있는 것 같아요. 네, 뭔가 조금 본인이 스스로 하고자 했으나 해내지 못했을 때, 특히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만나면 우리를 일주일에 한 번 만나거나 그랬을 때 아이들이 스스로 학습에 대한 플랜을 짜고 선생님과 함께 나눈 것을 기반으로다가 본인이 달성하고 싶은 목표가 있었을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다 성취하지 못했을 때 사실 우리 아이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자 했던, 서포트하고자 했던 우리의 마음은 굉장히 안타까움으로 인해서 그 아이한테 왜 숙제를 못했니? 라거나 이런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가장 속상한 건 누구였을까요? 네, <laughs> 여러분들께서 아니 제가 가르치는 애는 얘는 아니에요 <laughs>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러진 않더라고요. 우리가 얘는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아이도 사실은 본인이 가장 속상하더라고요. 본인 스스로가 그것을 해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가장 속상하고, 그리고 모든 거를 그냥 다 내려놔 버리는 듯한 그 모습을 보이는 아이들에 있다라면은 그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더 많은 사랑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자기 스스로 노력하다가 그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벽에 부딪히면은 회피 본능이 일어나는 친구들이 꽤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한테 더더욱 오늘 우리가 함께 했던 바로 이 케이스를 잊지 않고 함께 나눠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